오늘도 이 은혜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예레미야 23장 1절로 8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주제는 참된 목자를 따를 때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소경된 목자를 따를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목자, 우리의 영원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참된 목자, 그 예수 그리스도만 따르는 진정한 예수님의 양이 되시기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누리고 결단하며 소망하는 귀한 묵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에 놓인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푸시며 소망의 메시지를 선포하십니다. 그것은 저들에게 메시아가 도래할 것이라고 하는 소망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메시아를 통해 이 유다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해 내시고 온전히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오직 그 메시아만이 모든 죄와 사망과 영원한 죽음에서 우리를 건져내실 유일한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선하고 의로운 목자이신 주님을 따르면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여러 목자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들에게 권위를 주시고 권한을 위임해 주셔서 하나님의 소중한 양들을 잘 돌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다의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들은 오히려 유다 백성들을 죄악의 길로, 우상의 길로, 오히려 이 하나님의 소중한 양들을 학대하고 착취하는 그런 죄악된 목자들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거짓된 목자들을 징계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당신의 양떼를 당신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을 본문을 통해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자, 1절과 2절은 거짓 목자들을 향한 저주의 말씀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의미는 무엇이죠? 누구도 변개할 수 없는, 누구도 흐트러뜨릴 수 없는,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절대적 권위의 말씀, 바로 그 여호와의 말씀으로 오늘 말씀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포로 중에 끌려가고 고통 중에 있는 저들을 향하여 내 목장의 양떼라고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가슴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내 목장의 양떼, 하나님의 소중한 백성들. 오늘 그들이 누구입니까? 영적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의롭게 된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소중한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여기서 이 목자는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왜요? 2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는 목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소중한 양떼들을 유다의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들이 잘 이 양들을 돌봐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 거짓 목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소중한 양들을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양떼를 흩으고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는 정치, 종교 지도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여기 몰아내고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왕들은 백성을 하나님을 섬기는 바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죄악의 길로, 우상 숭배의 길로 미혹해서 이 양들을 파멸의 길로 몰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거짓 목자들에게 2절 끝부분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보응하다라는 단어가 긍정적으로 사용되어지면 돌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나 보응하리라 이 단어가 부정적으로 사용해지면 벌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긍정적 사용이 아니라 부정적 맥락의 사용이죠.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이 말씀의 의미는 너희를 벌할 것이다. 하나님의 소중한 양들을 흩으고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한 너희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들을 내가 심판할 것이다, 벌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특별히 성도들을 양육하고 돌보아야 할 목사로서 오늘 말씀은 저에게 심각한 말씀으로 받아들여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한 영혼, 잃어버린 양을 찾고자 하는 주님의 마음으로 한 영혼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고 말씀과 진리로 사랑으로 세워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목양하는 목사가 될 수 있도록 저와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 그리고 교회에 세워주신 그 직임을 맡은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양떼를 맡은 우리 모두는 더 두렵고 떨림으로 이 양들을 귀히 여기고 소중히 여겨 나의 철학과 나의 지식이 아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과 오직 예수님의 사랑으로 귀한 성도 한 영혼 한 영혼을 잘 섬겨야 할 것입니다. 3절과 4절은 이제 거짓 목자들을 흩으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세우신 참 목자에 대하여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3절, 내가 내 양떼에 남은 것을, 내 양떼에 남은 것, 바벨론으로 유다에서 흩어졌던 그렇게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겠다. 흩어졌던 이방 땅으로 빼앗겼던 포로로 끌려갔던 당신의 남은 백성들을 하나님은 다시 그 영혼의 고토 유다 땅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이것은 70년 바벨론 포로 생활이 끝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고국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을 오늘 본문은 예언적 의미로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다. 포로로 끌려갔던 그들이, 남은 자들이 이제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그들은 번성할 것이다. 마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뜨거운 가슴 따뜻한 하나님의 복된 말씀처럼 오늘 70년 포로 후에 고국 땅으로 돌아온 그들이 비록 초라하고 소수지만 이제 하나님께서는 저들을 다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실 소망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4절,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잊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포로로 끌려갔던 그들이 고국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저들을 잘 섬길 진정한 목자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세워주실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5절과 6절은 정의와 공의를 행할 새로운 통치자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자, 밑줄을 그어 보실까요? 여호와 우리의 공의. 하나님께서는 70년 바벨론 포로 생활 후에 이제 고국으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뿌리에서 한 목자를 세워주실 것이다. 그는 누구라고요? 여호와 우리의 공의. 여러분, 이것은 참 의미 있는 표현인데요. 유다의 왕들 중에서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을 가진 왕이 있습니다. 그 왕이 누구냐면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입니다. 즉 요아스의 셋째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시드기야를 끝으로 유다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것이죠. 시드기야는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는 귀한 이름을 가졌지만 하나님 앞에 악한 자였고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한 존재를 세워주시겠다. 바로 그분이 누구실까요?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는 이름은 가졌지만 악한 존재 시드기와 대비된 진정한 여호와 우리의 공의로우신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실 때에 그 나라에는 평안과 기쁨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7절과 8절은 우리가 앞에 예레미야에서도 같이 묵상한 적이 있었는데요. 자, 읽고 제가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집 자손을 북쪽 땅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 것이며 그들이 자기 땅에 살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사람들이 어떤 것을 결정하거나 어떤 확신을 표현할 때 맹세를 합니다. 자, 이전까지는 유다 백성들이 무엇으로, 누구의 이름으로 맹세를 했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애굽의 종되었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했습니다. 즉 조상들을 애굽의 종살이했던 당신의 조상들을 출애굽시키신 그 하나님의 사심으로 맹세하였는데 이제는 새로운 맹세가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맹세요? 바벨론 포로에서 우리를 다시 구원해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한다는 것입니다. 즉 출애굽시키신 여호와의 이름, 그리고 바벨론 70년 포로에서 다시 구원해 주신 여호와의 이름, 동일하신 여호와시지만 그 의미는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이제 하나님은 바벨론 포로 중에 있는 절망과 고통과 두려움 속에 있는 자들에게 출애굽시키셨던 그 여호와께서 하셨던 것처럼 이제 너희들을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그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이 약속은 분명한 약속이다. 반드시 되어질 것이다. 그 확신의 약속으로 주신 맹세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변함이 없이 이루어집니다. 지금까지 이루어져 왔고 지금도 이루어져 가고 앞으로 이루어져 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누가 우리의 진정한 목자인가? 시편 기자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고백합니다. 여호와로 나의 목자를 삼을 때 우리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원수로부터 지키시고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실 것이며 당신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오직 우리의 영원한 참된 목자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그분의 음성을 기뻐하고 그분의 말씀을 들을 때 순종으로 반응하여 그 주님이 이끌어 가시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날마다 여러분과 저의 삶에 펼쳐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